대체 무엇이 빈예서를 이렇게 강력하게 만들었을까? 그 작은 몸짓에 담긴 거대한 힘. 그 순수한 목소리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빈예서가 다시 한번 대세를 입증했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무대가 열광의 도가니로 변하고 팬들은 미친 듯이 환호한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다. 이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이는 빈예서 신드롬이 폭발하는 순간이었다. 그가 MBC ON의 트롯챔피언 녹화 방송에 등장하며 벌어진 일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서는 큰 사건이었다. 이건 마치 빈예서의 팬들에게는 인생 최고의 선물이었으며 방송을 본 사람들에게는 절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다. 어느 날 MBC ON에서 진행한 트롯챔피언 녹화에서 빈예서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 바로 팬 100여 명을 초대해 그들과 함께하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다. 이건 단순히 팬사인회나 팬미팅 같은 일반적인 이벤트가 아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건 그 이상의 감동이었다. 마치 빈예서 콘서트가 열리는 듯한 그 뜨거운 현장. 그 한순간의 순간마다 심장이 뛰는 느낌을 받은 사람들은 모두 그 자리에 있었다. 빈예서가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팬들은 더 이상 자신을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환호했다. 그 순간 빈예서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팬들의 심장을 울리며 그녀의 눈빛은 바로 마법과도 같았다. 빈예서는 팬들과 사진을 찍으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그녀가 팬들에게 보여준 친근한 모습과 그와 함께한 시간은 팬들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되었다. 빈예서와 함께한 그 한 장의 사진이 팬들에게는 최고의 보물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선한 마음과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감동을 받았고, 이 순간을 함께한 팬들은 모두가 빈예서의 전설의 일원이 되었다. 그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빈예서 정말 최고야 라고 외쳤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는 그 어떤 스타보다도 빛나며 팬들과의 교감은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깊었다. 하지만 빈예서의 트롯챔피언 출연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이전에 출연했던 MBN의 한일 톱텐쇼에서 숨겨진 가창력의 진수를 보여줬다. 그 모습은 단순한 트롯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서 마치 전설적인 가수가 되기 위한 첫 발을 내딛는 순간처럼 보였다. 빈예서는 그날 방송에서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한 무대를 펼쳤다. 트롯이라는 장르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자신만의 색깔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이 방송이 끝난 후 그녀의 이름은 더욱 널리 알려졌고 사람들은 빈예서의 특별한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다. 그녀의 전무후무한 트롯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빈예서의 신곡 아버지의 인생과 활짝 피어나는 공개와 동시에 대중의 큰 관심을 모았다. 두 곡 모두 빈예서의 깊이 있는 감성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을 잘 보여주는 곡들이었다. 특히 아버지의 인생은 감동적인 가사와 함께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활짝 피어나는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잘 담아낸 곡으로 각종 음악 차트에서 빠르게 상위권에 오르며 빈예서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했다. 그녀는 단순히 신인이 아니다. 그녀는 이미 트롯계의 여왕이 될 자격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 트롯 챔피언의 사전 투표에서 빈예서는 현역 선배 가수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놀라운 결과를 이끌어냈다. 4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한 것이다. 그것도 단지 트롯 장르에 국한된 순위 프로그램에서 말이다. 이제 빈예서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닌 국민 손녀로서 그 존재감을 드러낸 셈이다. 그녀의 음악적 역량, 감성적인 표현력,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은 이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영역으로 자리잡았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어떤 드라마보다도 강렬하다. 트롯 챔피언에서의 두 번째 출연, 팬들과의 만남, 신곡 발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여준 그녀의 감동적인 모습은 모두 한 편의 영화와도 같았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에서 보여준 빈예서의 진지한 태도와 다정함은 단순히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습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팬들에게 빈예서의 사랑은 그 자체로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다. 이제 빈예서는 단순히 미스트롯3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트롯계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고 팬들과의 만남에서 늘 같은 진심을 다해 소통한다. 그녀의 아름다운 마음씨와 가슴 속에 품은 꿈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빈예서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의 면모를 여실히 드러내었다. 그녀는 이제 국민 손녀가 아니라 그 이상의 존재로 국민 가수가 될 것이다. 앞으로 빈예서의 행보는 단지 트롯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대형 스타의 탄생을 예고한다. 그동안 7월 11일 저녁 안양아트센터, 그곳에선 한여름 밤의 꿈이 현실이 되었다.
그날의 공기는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뜨겁고 태양은 마치 인간의 분노처럼 내리쬐었지만 그 열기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뜨거운 열정이 한곳에 모였다. 7월 11일 저녁 안양아트센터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변신했다. 수많은 팬들이 모여들어 그야말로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었던 것은 바로 미스트롯 국민소녀 신동 빈예서. 빈예서, 그 이름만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슈퍼스타. 빈예서. 이 작은 소녀가 안양아트센터를 뜨겁게 물들인 이유는 단순히 무대 위에 빛나는 모습 때문만은 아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그 자체로 폭발적인 에너지의 근원이었기 때문이다. 2012년생, 이제 겨우 만 11세. 그 나이에 이미 전 국민을 울리고 웃긴 이 소녀는 이날 단지 공연이 아니라 마치 한여름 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버린 것이다. 팬들은 현장에 도달하기 위해 수백 킬로미터를 달려왔고 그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빈예서의 음악은 국경을 넘는다. 이 말은 빈예서의 매력을 대변하는 단 한마디였다. 국내는 물론 일본, 중국, 그리고 제주도에서까지 온 팬들이 모여든 그곳에서 그녀는 마치 왕국을 지배하는 전설적인 여왕처럼 등장했다. 그녀의 무대를 보기 위해 팬들은 한여름에 지는 듯한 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멀리서 달려왔다. 빈예서의 음악은 그 어떤 경계도 허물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꿈을 선사하고 있었다. 빈예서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스토리의 한 장면처럼 매 순간이 살아 숨 쉬는 드라마였다. 빈예서가 등장하는 순간 그녀는 무대 위에서 마치 신화 속의 여신처럼 빛났다. 그녀가 마이크를 잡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의 움직임에 집중했다. 빈예서의 손끝 하나하나가 음악을 타고 흐르며 그녀는 그 순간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들었다. 팬들은 그녀가 한마디를 할 때마다 마치 신의 목소리를 듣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녀의 미소 하나, 손짓 하나가 팬들을 황홀하게 만들었고 모든 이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었다. 빈예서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빈예서의 음악은 단순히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노래가 아니다. 그녀의 음악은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들이 겪어왔던 고난과 시련을 모두 잊게 만들었다. 빈예서가 부르는 음악은 마치 마법처럼 모든 이들을 하나로 연결시켰다.
그 노래에는 그녀가 살아온 이야기, 그녀가 느낀 감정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영혼을 울리는 소리였다. 빈예서의 열정은 끝없이 타오른다. 빈예서는 그 무엇보다도 열정이 넘치는 아티스트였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모두 불태우며 공연을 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혀 지치지 않았고 그의 에너지는 끝없이 퍼져나갔다. 빈예서의 열정은 그녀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녀의 표정, 몸짓, 그리고 그녀의 눈빛 속에서 모두 드러났다. 그녀가 공연하는 내내 무대는 그녀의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고 관객들은 그 에너지에 휘말려 들어갔다. 빈예서의 공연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열정과 감동이 넘쳤다. 빈예서 팬들과의 소통은 언제나 특별하다. 빈예서의 팬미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위한 시간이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눈을 마주치며 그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느껴졌다. 빈예서는 팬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듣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 했다. 팬들은 빈예서와의 소통을 통해 더 가까워지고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고 그 경험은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빈예서, 이 작은 소녀가 만들어낸 거대한 기적. 빈예서는 아직 만 11세의 어린 소녀지만 그녀가 만들어낸 기적은 너무나도 거대했다. 그녀의 무대, 그녀의 음악, 그녀의 열정, 그리고 그녀의 팬들과의 소통은 모두 하나의 기적으로 이어졌다. 빈예서가 만들어낸 이 꿈같은 순간은 단지 안양아트센터를 넘어서 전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었고 그녀의 열정은 세상 곳곳에서 울려 퍼졌다. 빈예서는 그저 한 명의 어린 소녀일 수 있었지만 그녀는 이미 하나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다. 빈예서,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 빈예서의 미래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 새로운 무대, 그리고 새로운 팬들과의 만남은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다. 우리는 그녀의 다음 걸음을 기다리며 그녀의 이야기가 끝없이 펼쳐지기를 바란다. 빈예서, 그 이름은 이미 전 세계에 울려 퍼졌고 그녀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전설로 거듭날 준비를 마쳤다.